네, 승강기 안전공단 이사장님.
네.
예, 저는 의정부시가 오영환 의원입니다. 이사장님, 우리나라 승강기 보유 대수가 약 86만 대로 세계 8위 수준이라는데 맞습니까?
76만여 대.
76만이요.
네.
그리고 매년 4만 대가 신규로 추가로 설치되고 있다 그러고, 이제 관련 업체만 해도 제조업체 225개, 설치업체 278개, 유지보수업체가 896개, 종사자가 2만여 명이다.
네.
그리고 전체 설치 대수의 51%가 이 서울 경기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 현재 현황이 그런데요.
네.
승강기 산업이 이렇게 좀 비약적으로 많이 발전을 했는데, 이 지난해 승강기 고장이 17,450건이 발생을 했다. 이렇게 자료가 나와 있더라고요. PPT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이 2018년까지만 해도 2천여 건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갑자기 급증한, 통계상 급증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통계상으로 보면은 이제 지금 저희들이 새롭게 도입된 게 책임보험 제도가 이제 도입이 되었습니다. 19년도부터. 그러면서 고장에 의한 사소한 이런 갇힘사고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신고가 되고,
기존에 신고되지 않았던 것들이 더 신고되고 이런 일들이 더 통계상에 많이 잡혔다 이런 말씀인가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또 노후 승강기가 좀 증가되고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그렇죠. 노후 승강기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승강기 사고 건수도 2012년 이렇게 뭐 100건 정도 이렇게 넘나들고 있다가 2018년까지는 계속 줄어들었는데 2019년부터 좀 많이 증가를 했죠.
네, 네.
여기에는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게 2019년도에 이 승강기 안전관리법 시행규칙이 개정되면서 이 중대한 사고라는 개념이 생겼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 중대한 사고의 기준이 일주일 이상 입원 치료만 받아도 중대한 사고로 이렇게 통계를 잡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아주 경미한 이 부상도 일주일 이상 진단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로.
이게 중대한 사고 기준에 합당한 건지 한번 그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이 부분이 조금 합리적이지 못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쭤봤고요.
네.
일단 이 승강기 안전관리 법령에서 2019년도에 이제 대대적으로 좀 강화되는 방향으로 개정이 됐는데요. 이 유지관리 기술인력 한 명당 한 달에 100대 이상 초과해서 점검할 수 없도록 바뀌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2인 1조 점검도 당연히 의무화해야 돼서 의무화했죠.
네, 네.
그런데 전체 승강기 설치 대수에 비해서 이 점검이나 고장 처리를 할 수 있는 인력이 절대량이 너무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 중소기업의 그런 인력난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승강기 안전관리가 굉장히 심각한 이 공백이 생겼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점검 인력이 최소 5,300여 명 부족하다. 그리고 유지보수의 가용 인력은 막 1만 명이 부족하다. 작년에도 비슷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개선이 됐는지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지금 현재도 자체 점검이나 이런 그런 점검을 할 수 있는 인력은 한 12,000여 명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고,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승강기 대학이라든지 또 뭐 서일대학, 또 경상대학 이런 데에 승강기 학과를 이렇게 설치하고 저희 강의 지원도 하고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일단 이사장님. 예. 그런데 이 현재 규정상 이 한 명이 한 달에 월간 100대를 이렇게 일률적으로 해놓으면 이 전문가들이 개개인마다 이 경력과 점검 능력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에 따르면 좀 형평성 논란도 발생할 수 있지 않나요?
19년도에 그래서 이제 총 허가 대수 범위 안에서 직원이 뭐 20명 같으면은 100대씩 하면 2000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 범위 안에서는 개인별로 꼭 100대를 한정하지 않고 개인의 경력이나 능력에 따라서 120대를 할 수도 있고 80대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좀 합리적이지 못하고 또 인력도 부족하고 이 노후 승강기 늘어나고 최저가 입찰제 이런 문제들로 부실 점검 논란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들은 이용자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중소기업 전문 인력이 아까 부족해졌다 말씀하신 이유가 이 전문 인력들이 대기업 쏠림 현상이 더욱 늘어났죠. 이 직영 비율이 30%에서 50%까지 늘어났다 되어 있는데 중소업체가 더욱더 심각하게 인력난에 빠지면서 오히려 이 전체적인 이 점검에 있어서는 점검과 보수가 제때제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으로 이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소기업의 이 전문 인력들이 좀 유인될 수 있도록 유인책으로 적정 보수료를 의무화한다는 방안이나 이 최저가 입찰을 방지하기 위해서 적격심사제를 도입하는 방안, 그리고 경력자와 초보자 간의 유지보수 관리 수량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합리적으로 더욱더 좀 규칙상에서도 개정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점도 좀 검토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검토를 많이 해주시고 이 승강기 안전사고도 좀 줄어들 수 있는 방안을 많이 좀 고민을 해주셔야 되겠다. 그리고 보장에 있어서도 이 적절하고 정확한 통제 관리가 이루어져야 거기에 대한 대책도 이루어질 수 있으니 이 통제 관리에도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